안녕하세요. 현재 저는 미국 기업 법무팀에서 수석 변호사로 일하고 있는 크리스토퍼 테일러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은퇴하거나 편하게 일할 나이에 여전히 정력적으로 일하는 저를 보고 신기해하거나 존경하는 눈빛을 보이곤 하는데요. 사실 직업에 대한 소명의식이 강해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이유는 돈, 노후 자금을 다시 마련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뿐입니다. 이러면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변호사면 돈도 잘 벌었을 텐데 그동안 번 돈은 어디 갔지? 네, 저도 번 돈을 열심히 저축했던 사람 중 한 명이고 이 돈으로 은퇴 후 사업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오십 대 변호사들이 하나씩 해고당하는 모습을 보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능력 있지만 젊고 더 싼 변호사를 쓰고 싶었던 기업은 그 자리에 젊은 삼십 대 변호사들을 채우기 시작했죠. 결국 쉰여덟 살 때 저도 회사에서 퇴직을 권유받았습니다. 미래 플랜이 이미 그려져 있었던 저는 군말 없이 퇴직금을 받고 회사를 나갔고 동업자와 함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동업자는 제 돈을 가지고 튀어버렸습니다. 거의 전 재산을 투자했던 저는 절망하고 말았습니다. 삼십 년 지기 친구였기 때문에 믿고 맡긴 거였는데 어떻게 이렇게 뒤통수를 치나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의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른 걸 몰라도 건강검진은 이 년마다 항상 꼬박꼬박 하는 편이었습니다. 원래대로라면 돈이 없어 못 받을 뻔했지만 미리 결제를 해두었기 때문에 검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건강검진 비용을 미리 결제해 놓았다는 게 이상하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워낙 건강검진에 많은 돈이 들어갑니다. 미국에서는 건강검진을 제대로 받으려면 일만 오천 달러에서 이만 달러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한국 돈으로 치면 약 천구백오십만 원에서 약 이천오백만 원 사이의 돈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는 건강검진 패키지를 할인해서 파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고 저도 미리 사둔 것이었습니다. 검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의사는 제가 췌장암이라고 말했습니다. 건강상 아무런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는데 어떻게 암일 수 있냐고 현실을 부정했지만 의사는 원래 암 초기에는 이렇다 할 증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특히 췌장암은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말기인 경우가 많아 치사율이 높은데 저보고 정말 운이 좋다고 했습니다. 췌장암을 빨리 고치라고 조언을 들었지만 저는 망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미국에서 암을 고치는데 평균적으로 얼마나 드는 줄 아십니까? 무려 십오만 달러입니다. 한화로 치면 이억이 가까이 드는 돈이죠. 이것도 언제까지나 평균적인 비용이라 얼마나 더 들어갈지 몰랐습니다.
파산 위기에 놓여있는 저희 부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돈이었습니다. 암 치료비 때문에 며칠을 잠도 못 자고 고민하고 있을 무렵 밤 아홉 시쯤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착잡한 마음에 힘없이 전화를 받은 저는 목소리를 듣고 곧 정신을 번쩍 차렸습니다. 전화를 타고 들려오는 목소리는 분명 십 년 만에 듣는 제 딸 메들린의 목소리였습니다. 저희 부녀는 그동안 거의 의절 상태나 다름없었는데요. 그 당시 저희 딸에게는 집안끼리 정한 약혼자가 있었습니다. 미국 같은 자유로운 나라도 정혼을 하냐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지만 원래 미국은 티비에서 보여지는 모습과 달리 보수적인 사람들도 많은 나라입니다. 저희 집안 같은 케이스가 미국에서 일반적이라고 할 수는 없으나 아직도 보수적인 집안에서는 부모가 정해준 사람과 결혼하기도 합니다. 워낙 어릴 때부터 정혼한 사이라 소꿉친구처럼 자랐던 두 사람은 특별히 약혼에 불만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제 딸이 대학에 들어가면서 상황은 바뀌었습니다. 지금의 한국 사위를 만나 푹 빠져버린 것이죠. 저는 당장 헤어지라고 내 약혼자 집안에서 알면 어쩌려고 이러냐고 분노했으나 딸은 파혼당해도 상관없다는 태도였습니다. 더는 집안이 정해줬다는 이유로 사랑하지도 않는 남자와 결혼하고 싶지 않다더군요. 결국 딸의 약혼자와 그 집안에게도 소문은 퍼지고 말았고 제 딸은 지조가 없고 바람기 있는 여자라고 손가락질 받으며 파혼당했습니다. 더 화가 났던 건 딸이 만난다는 한국 남자의 상태였습니다. 길길이 날뛰는 저와 달리 좀 더 침착하고 이성적이었던 와이프는 일단 그 한국인 남자친구부터 만나보자고 했습니다. 이미 파혼까지 당해 약혼은 물 건너갔으니 어쩔 수 없는 일이고 지금 만나고 있다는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는 알아야 하지 않겠냐고 했죠. 그녀의 말이 일리 있다고 생각했던 저는 자리를 마련했지만 막상 만나본 딸의 남자친구는 예상보다 더 실망스러웠습니다. 저는 처음에 학교에서 만났다길래 같은 학교 학생인 줄 알았는데 교환학생이라 한국에서 대학을 다니고 있는 놈이었습니다. 미래에 무얼 할 거냐고 물어보니 한국에서 해외 구매 대행을 할 생각이라고 하더군요. 적어도 로스쿨에 간다던가 엠비에이를 밟겠다든가 하는 대답을 기대했던 저는 겨우 해외 구매 대행을 하겠다는 그의 말에 어이가 없었습니다. 열불 나는 속을 삭이며 그 해외 구매 대행업을 무엇 때문에 하는 거냐고 했더니 월급쟁이로 일하면서 남 밑에서 일하는 건 싫어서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대단한 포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겨우 월급쟁이로 일하기 싫어서 해외 구매 대행업을 한다고? 결국 열이 머리끝까지 올라온 저는 딸에게 겨우 이딴 놈이랑 만나냐고 화냈지만 메들린은 저에게 아버지가 뭐라 하든 계속 만날 거고 나중에 결혼도 할 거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내 맘대로 할 거면 이 집에서 당장 나가라. 꼴 보기 싫구나. 그리고 다시 연락하지 말아라. 진심으로 하는 말은 아니었습니다. 다만 하찮고 별 볼 일 없는 놈에게 빠져있는 딸이 정신을 차리길 바랐습니다. 그러나 딸은 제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였고 그 뒤로 집을 나가 다시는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저 또한 그놈의 쓸데없는 자존심 때문에 그리워하면서도 연락하지 않았죠. 후회를 했을 때는 이미 많은 시간이 흐른 후였습니다. 그나마 와이프하고는 연락하고 지내는지 그녀가 간간이 딸의 소식을 전해주곤 했습니다. 현재 딸은 대학을 졸업한 뒤 한국으로 떠나 그 남자와 결혼한 상태였습니다. 오랫동안 아이 소식이 없다가 드디어 임신했다는 소식도 들었고요. 이렇게 건너서 딸의 소식을 다 듣고 있었지만 차마 먼저 연락할 자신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딸이 저에게 먼저 연락 주다니 기쁘면서도 심정이 복잡했습니다. 메들린은 어머니로부터 소식을 들었다고 했습니다. 당장 치료받아야 하지 않냐면서 한국에 오라고도 말했죠. 저는 미국에서도 치료 못하는데 어떻게 한국에서 치료하냐고 반문했습니다. 미국 같이 발달한 나라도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치료가 고민되는데 그보다 못 사는 한국은 어떻겠습니까? 하지만 제 딸 메들린은 일단 오시라고 비행기표도 사위가 다 예약해줄 거라고 했습니다. 한국에서 치료받는 건 영 내키지 않았지만 다른 대안도 없거니와 딸을 보고 싶은 마음이 컸기에 더 이상 왈가왈부하지 않았습니다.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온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의 웬만한 공항들보다 더 최첨단 시설에 깨끗하고 세련된 분위기였습니다. 저의 고정관념 속 한국이라는 나라는 분단국 정도였는데 이렇게 발달한 나라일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한국 사위 또한 제 기억 속과는 좀 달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후줄근한 옷을 입은 평범한 동양 남자에 불과했는데 오랜만에 만난 그는 제법 사업가 같은 분위기를 뽐냈습니다. 특히 그가 입은 셔츠를 보고 놀랐는데 그 옷은 제가 예전에 즐겨 입던 브랜드였습니다. 평범한 벌이의 남자 직장인들에게는 좀 부담될 수 있는 브랜드였습니다. 거기에다가 저희 부부를 태운 차도 벤츠였죠. 처음에 해외 구매 대행업이니 뭐니 한다고 들었을 때는 손가락 빨고 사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그래도 이런 차를 끌고 다닐 정도면 돈을 좀 버는 모양이었습니다. 반면에 우리 딸은 조금 성숙해진 것과 달리 예전과 그대로였습니다. 저와는 약간 서먹했지만 그래도 따뜻하게 포옹해주더군요. 딸은 오늘은 집에서 푹 쉬고 내일 검사를 하러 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삼십 분 뒤 저희는 딸 내외가 사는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처음에 아파트를 보고 얼마나 깜짝 놀랐는지 모릅니다.
보통 미국은 단독주택을 선호하고 아파트는 저소득층 임대주택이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딸이 사는 아파트는 미국의 일반적인 아파트들과 달리 내부가 훨씬 넓었고 최첨단 공동 현관문이 있으며 경비원도 여럿을 고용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딸의 집에 있는 성능 좋은 가전제품들도 엘지나 삼성 같은 좋은 브랜드의 제품들이었습니다. 그때 알게 된 건데 엘지나 삼성이 한국 브랜드라더군요. 저는 지금까지 그 브랜드들이 일본 회사라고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기술이 발달한 나라인지 알지 못했거든요. 다음 날 병원을 방문했을 때 다시 제 고정관념이 와르르 무너져 내렸는데요. 당연히 미국보다 못할 것으로 생각했던 한국의 의료 인프라가 미국 못지않은, 아니 오히려 좋다는 생각마저 들었기 때문이죠. 최첨단 시설 장비, 미국과는 다른 친절하고 따뜻한 서비스와 위생적인 시설 등등. 제가 다녀보았던 어떤 미국 병원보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한국인 의사는 검사할 때도 불편한 게 있으면 항상 말하라고 했고 제 병의 상태가 어떤지도 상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다행히 제 상태는 아직 종양이 주변 조직으로 확산하지 않아 부분 췌장절제만 해도 좋은 경과를 기대할 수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자 기쁘긴 했지만 수술 비용이 걱정되었습니다. 비용에 대해 의사가 미안한 얼굴로 좀 돈이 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래도 수술이니까 돈이 안 들 순 없죠. 그래도 부분 절제술이라 아무리 비싸도 천만 원을 넘어가진 않는 편입니다. 칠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가 평균 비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암 수술하는데 비용이 천만 원도 안 든다고요? 딸은 놀란 저의 마음을 눈치챈 건지 한국의 의료보험 때문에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거라고 했습니다. 사위와 딸이 건강보험 가입자였기 때문에 제가 피부양자로 혜택을 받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은 외국인 건강보험 피부양자의 자격이 깐깐해졌다 들었는데 저 때만 해도 아직 혜택을 받을 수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던 거죠. 그렇게 수술받고 한 달이 조금 안 되는 기간 동안 입원한 뒤 퇴원하자 놀랍게도 전체 진료비는 천만 원대였습니다. 한국인들은 이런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를 이런 합리적인 비용으로 누리고 있었다니 너무나도 부러웠습니다. 저는 더 이상 한국 남자와 사는 딸을 못마땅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좋은 의료 서비스와 뛰어난 기술력을 가진 한국이라는 나라는 꽤 살만한 나라였고 한국인 사위 또한 생각보다 능력 있어 보였기 때문이죠. 이젠 진심으로 딸의 결혼을 축복해 줄 수 있었습니다. 몸을 회복한 후 몇 개월 후 미국으로 간 저에겐 기쁜 소식이 생겼습니다. 이 나이에도 회사 법무팀의 수석 변호사로 스카우트를 받은 것이죠. 의사가 무리하지 않는다면 일상적인 사회활동도 할 수 있다고 했기에 저는 바로 회사에 들어가 다시 의욕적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다시 건강을 선물하여 일을 할 수 있게 만들어준 한국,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 클립뉴스는 언제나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제보 부탁드립니다.